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정상에 오른 파리 생제르맹이 프랑스의 상징 개선문을 배경으로 성대한 우승 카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 유럽 챔피언이라는 문구가 새겨진 버스를 타고 샹젤리제 거리를 누빈 PSG 선수들에게 무려 11만 명의 팬들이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축하를 보냈습니다. PSG는 창단 후 처음으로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우승 후에는 집으로 돌아가야겠죠. 주장인 마르키뉴스는 우승 트로피를 조심스럽게 비행기 좌석에 내려놨습니다. 얼마나 소중할까요? 우승 트로피도 비행기에 타기 전에는 이렇게 스캔을 한다고 합니다. 참 신기합니다. 파리에 도착한 선수들은 기쁨의 세레머니를 펼쳤습니다. 알 켈라이피 회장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도 앞에 막 나서지 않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지붕 없는 오픈톱 버스에 올라탄 PSG 선수들은 챔피언스리그 우승 트로피를 번쩍 들어올리며 팬들과 함께 우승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과 일부 선수들은 클럽 응원가를 함께 부르면서 춤을 추는 등 축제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비록 결승전에는 출전하지 못했지만 이강인 선수 역시 우승 퍼레이드에 함께하면서 기쁨을 나눴습니다. 경기에 조금이라도 뛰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쏟아지는 환호 속에서 PSG 선수단과 팬들은 하나가 되면서 역사적인 챔피언스리그 우승의 순간을 함께 기념했습니다. 카퍼레이드를 마친 PSG 선수단은 이후 엘리제궁을 방문하면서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따뜻한 환대와 축하를 받았습니다. 또 저녁에는 홈구장인 파르크 데 프랑스에서 5만 명의 팬들과 함께 챔피언스리그 우승 트로피 세레머니를 펼치면서 다시 한번 우승의 기쁨을 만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르키뇨스의 포효를 보니까 그동안 이 트로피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 것 같습니다. 구단 역사상 첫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한 PSG와 파리 시민들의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오랜 시간 우승을 하지 못했던 팀들이 우승을 했는데요. PSG가 챔피언스리그 우승이라는 대업을 달성하면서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PSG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